22강입니다. 방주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자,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과 방주를 통해서 구원 사건을 보여주는데, 이건 단순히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이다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예표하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운 말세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곧 시급하게 올 것이라는 것을 일깨우기 위해서 이 방주 되신 그리스도를 창세기 6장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노아 시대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 아벨의 영적 유산을 받았고 아벨이 죽고 난 이후에 셋 후손들이 가치관이 세속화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가인의 후손들과 혼인을 맺으면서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영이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떠나게 되고, 그 후손들 네피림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타락된 자들로 말미암아 계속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죄악이 가득하게 됐어요. 그래서 노아 시대 때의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영원히 함께하지 않고 육체가 된 이유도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거고, 죄악이 가득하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하다, 죄 문제였고, 네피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타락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의 문제다. 그게 사탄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의 문제. 그 결과로 하나님의 진노로 종말론적인 심판이 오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우리로 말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말씀 운동을 할 수 있는 한 사람을 선택한 게 노아입니다. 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방주요. 방주 운동이 말씀 운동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그랬는데 노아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가 될 수 있냐? 첫 번째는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고 되어 있어요. 창세기 6장 8절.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고. 어떤 일이든지 동행했고. 세 번째는 창세기 8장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동행하는 비밀을 가졌던 이유는 피제사입니다. 그래서 방주 나오자마자 바로 피제사, 피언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성경 한 군데를 찾아보면요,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보면 한번 찾아봅시다. 베드로후서 2장 5절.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만 만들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보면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므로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라고 되어 있어요. 산 위에 방주를 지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저게 무엇인지 의미를 알도록 방주를 만들면서도 오직 의를 전파했다 그랬고, 하나 더 찾아보면 히브리서 11장 7절에 보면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다. 아직 임하지 않은 비도 내리지 않고 홍수가 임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걸 보고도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다. 그 말씀 운동을 한 사람이 노아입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죠. 오직 방주만이 자기와 가족과 모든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걸 믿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디모데후서 2장의 법대로 순종해서 방주를 정확하게 만들었고, 방주 안에 들어간 짐승들은 모두 홍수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노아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예요. 방주 되신 그리스도의 키워드는 3번인데 노아의 때와 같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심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방주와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허락하셨는데 이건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구원의 방주를 나무로 만들으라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 죽으신다라는 몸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셨던 의미들을 표현하고요. 방주 안에 구원받을 자들과 짐승들이 거할 룸을, 처소를 만들으라고 했는데 그거는 요한복음 14장에 천국의 처소를 만드는 의미와 똑같고, 하나님께서 노아를 방주 안으로 부르셨듯이 예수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셨고, 방주로 들어가는 문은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양의 문이 되신 그리스도도 오직 한 길입니다. 그리고 방주의 문을 하나님이 닫아버리는데 하나님이 닫아버리고 난 다음 구원의 기회가 없다. 살아있는 동안에만 구원의 기회가 있고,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과 정결한 짐승뿐 아니라 부정한 짐승도 같이 탔어요. 정결했던 부정했던 모든 사람의 생명을 보존받는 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의인이나 죄인이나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된다. 그 더 재미난 거는 창세기 6장 20절에 보면 방주를 지었더니 짐승이 나왔다고 되어 있어요. 노아 여덟 식구가 짐승을 막 둘씩 이렇게 막 찾으러 다니는 게 아니라 방주가 완성되니 창세기 6장 20절에 짐승들이 나왔고, 창세기 7장 15절에도 노아에게로 방주가 완성되어지는 시간표를 따라 나왔다. 말씀운동이, 예수가 그리스도는 정확한 말씀운동이 진행되면 영생주식으로 작정된 자, 합당한 자, 평안을 받을 자, 옥토들이 그 말씀 운동하는 대로 나옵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7절의 역사와 같은 게 말씀 운동입니다. 방주운동. 이 방주를 곳곳마다 세우는 게 말씀 운동이다. 그래서 방주의 실체가 바로 그리스도다. 아멘.